실장님, 그러면 다른 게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커리어적인 거를 쌓는 선생님들 말고 자기 센터를 차리고 싶어하는 선생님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?
오, 이거는 이제 내가 대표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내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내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뭐 제가 이제 창업주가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는 이렇게 했다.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왔다. 요 얘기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 게, 저는요, 이제 뭐 선생님들한테 뭐 회의를 할 때, 뭐 교육을 할 때 하는 얘기가 뭐 사업자 마인드, 대표자 마인드, 뭐 주인의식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. 내가 센터를 차린다라는 건 내가 대표가 되겠다라는 건데, 그러면 내가 그 센터의 주인이 된다라는 거잖아요.
1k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330m 앞 우회전입니다.
그러면은 그 개념의 어떤 한 방향으로서 예를 들면은 센터에 저 바닥에 쓰레기가 하나 떨어져 있어요. 그거를 줍네 마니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만약에 그 센터 주인이라고 하면은 그 쓰레기로 인해서 회원 유입이 줄어들 수도 있단 말이야. 만약에 그거를 안 치웠어? 알면서도 귀찮아서 안 치웠어? 회원님이 그걸 보셨어? 그러면 여기는 뭐 시설 관리가 전혀 안 되네 라고 하면서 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동네에서 회원님들의 유입이 줄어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극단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그런 개념이라 생각해요. 결국에는 그러면 내가 주인의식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그 쓰레기는 내가 주워야 되는 거야. 왜? 누굴 위해서? 센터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.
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내가 만약 대표라면은 나를 위해서 하는 게 센터를 위해서인 거고, 센터를 위해서 하는 게 나를 위해서다 보니까 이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제 조금 준비라고 해야 될까?
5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330m 앞 우회전입니다.
뭐 마인드가 좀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그거를 좀
300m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330m 앞 우회전입니다.
업무의 연장선? 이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내가 센터를 차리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조금 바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, 결국에는 그 마인드 하나로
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330m 앞
내가 이제 센터를 차릴 수 있느냐 못하느냐, 아니면 차렸을 때 잘 되냐 못 되냐를 판가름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그래왔고, 뭔가 뭐 예를 든다고 하면은 뭐 유니폼이 떨어져가지고 유니폼을 채워야 되는데 귀찮아서 아무도 안 해. 바쁘니까 수업도 많고 밥도 먹어야 되고. 근데 누군가는 분명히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내가 한번 했어. 아, 누군가 또 해줬으면 좋겠는데 누군가 안 해. 그럼 내가 또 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갈림길을 서는 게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피해의식 뭐 이런 걸로 얘기를 따지면 업무의 연장선. 나만 하고 딴 사람들은 안 하는 거야. 뭔가 좀 되게 불만이 있을 수 있고 불평이 생길 수 있단 말이죠. 근데 저는 이제 교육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, 항상.
300m
당연히 그 방향으로 가면 안 되지. 당연히. 그러면은 왜 안 하냐, 왜 나만 하냐 라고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
경부고속도로
계속 내가 해가지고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.
이용하세요.
딴 선생님들이 할 말이 없게끔. 왜 모두가 알고 있어요. 그건 내 업무가 아니라는 걸. 모두가 해야 되는 업무라는 걸. 근데 그냥 묵인하는 거거든. 내가 하니까 편하니까.
진입하세요.
그거를 계속 뭐 얼마나 하겠어요. 얼마 안 될 거예요. 한 달도 안 될 거예요. 그렇게 계속 하면서 명분을 쌓고 나중에 내가 정말
잠시 후
못하는 상황이 생겼을 때 부탁을 하는 거죠. 제가 늘 하는 제가 했는데 지금 이래 이래 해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다. 좀 부탁을 드린다. 그건 선생님들도 다 알거든요. 이게 좀 창피한 일이라는 거를. 그렇게 되다 보면은 제 말에 힘이 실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제 그때부터는 뭐 직급은 같을 수 있지만 영향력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하나 그냥 사소한 것마저들도 내 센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는 것이
까지 직진입니다. 현재
그거의 시작이지 않을까. 그런 것들이 좀 탑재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내 센터를 차려서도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, 만약에 이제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선생님들이라고 하면은 일단 내가 센터에 이득이 될 수 있게끔 그런 방향성으로 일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어차피 센터가 좋으면 나도 좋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준비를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